손도 건조하고 발 뒤꿈치도 건조해지고 안녕하세요, 희양이에요. 오늘은 좀 색다른 공간에서 촬영을 지금 해보고 있는데 화면에 좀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촬영해 볼게요. 오늘은 뜨개를 할 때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말해 볼 건데요. 목소리가 아직은 정상까지는 안 됐기 때문에 뜨개 영상을 올려서 보실 때마다 귀에 거슬리는 것보다 한번 보면 되는 그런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요. 뜨개인이라면 공감할 만한 얘기를 편하게 수다 떨면서 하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요런 수다를 계속 볼 건 아니니까 편하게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뜨개할 때 바늘, 실, 이런 것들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뜨개 용품을 제외하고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요. 뜨개할 때 필요한 용품 4가지를 골라봤어요. 이건 뜨개를 좋아하는 사람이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그래서 이런 컨텐츠로 촬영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바로 제 머릿속에 떠올랐던 것들이 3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선풍기예요. 저한테는 정확하게 써큘레이터긴 한데 이게 지금 써큘레이터가 <laughs> 다 안 올라가거든요. 이게 커가지고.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거가 요즘에는 이거를 좀 자주 쓰는데 크레모아 무선 선풍기예요. 근데 이거를 좀 자주 쓰다 보니까 이 안쪽 팬에 먼지가 끼더라고요. 좀 대량 난감이에요. 깔끔쟁이 남편이 알면은 이거 못 쓰게 할 건데 원래는 캠핑장에서 쓰려고 산 건데 무선 제품이 선풍기가 얘가 다예요. 핸디 선풍기도 있지만 그거는 좀 바람이 너무 약하고 캠핑장에서 쓰다 보니까 이 비너도 지금 꽂혀 있어요. 얘는 시끄러우니까 좀 빼놓을게요. 그래서 선풍기, 웬 뜨개를 하는데 선풍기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좀 털이 날리는 실을 사용을 할 때는 이거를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잔털이 날리는 실을 사용할 때 이렇게 선풍기나 써큘레이터를 틀어가지고 뜨개를 하게 되면 먼지들이 제 이 얼굴 쪽으로 올라오는 거를 좀 안 날라오게 해서 뜨개를 편하게 할 수 있어요. 털이 많이 날리는 그런 실을 쓸 때는 코가 간질거리고 막 재채기 나오고 정말 심할 때는 기침도 하고 막 눈도 간지러워서 막 비비게 되고 이게 또 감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을 쓸 때는 이틀 정도 또 안 잡고 있으면 증상이 또 다시 완화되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 실을 쓸 때 옆에다가 얘를 약하게 틀어놓고 뜨개를 하잖아요. 그러면 제 얼굴 쪽으로 올라오는 잔털들을 옆으로 보내주니까 뜨개할 때 아주 코가 편한 거죠. 그래서 제가 보통 뜨개를 할 때는 거실 소파에 앉아서 뜨개를 하거든요. 그래서 왼쪽에 선풍기를 틀고 제가 이렇게 뜨개를 하면 이 선풍기 바람에 의해서 이 잔털들이 오른쪽으로 이제 날리잖아요. 그럼 저희 집 구조가 제 안 소파에서 오른쪽은 창가 쪽이에요. 거실 쪽 창가 쪽이다 보니까 이 털들이 다 이렇게 창가 쪽 바닥에 도글도글 날아다니게 되는 거죠. 그 잔털이 100% 다 날아가서 저쪽에 이 창가 쪽에 있는 거는 아니지만 적어도 제 얼굴로 올라오는 털들이 좀 양이 좀 확실히 좀 줄어들어요. 그래서 훌쩍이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털이 많이 빠지는 실을 사용할 때 뜨개를 이렇게 선풍기를 틀어놓고 뜨개를 하고 저녁에 잠들기 전에 정전기포로 한번 좀 이 거실 쪽만 한번 훔쳐주면 되니까 털실이 막 돌아다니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좀 추워서 그래서 크레모아 이 제품을 쓸 때는 1단에다가 놓고서 쓰긴 하는데 얘를 이렇게 이거 눌러서 바람 세기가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조절이 가능한데 4로 쓰기에는 너무 바람이 세고 딱 1단으로 쓰면 되긴 하는데 솔직히 이 크레모아 이 선풍기 1단은 좀 센 편이에요. 그래서 여름에는 1단으로 두고 쓰기에는 정말 쾌적한 환경인데 이게 겨울에는 얘가 좀 바람이 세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는 거의 써큘레이터로 써줬어요.
제가 쓰는 건 3단으로 놓고 틀면 일반 선풍기의 1단 또는 약풍보다 더 약해요. 단 바람이 너무 약하면 털들을 옆으로 밀지 못해요.
근데 이 펜에 이 먼지가 화면에는 잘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이 먼지가 달라붙어서 이걸 어떻게 닦아야 될까? 근데 얘가 분리가 안 된단 말이죠. 미안 여보. 여보가 좀 닦아줘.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말했던 정전기 포예요. 기본적으로 청소기를 매일 돌려주는 편인데
깔끔한 성격이라서가 아니라 선풍기 바람을 타고 거실 창가 쪽에 도글도글 굴러다니는 먼지들을 보고 있자니까 양심상 안 돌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언니에게 무선 청소기를 받은 이후에 청소하는 게 쉬워졌어요. 유선 청소기를 사용 중일 때는 코드 꽂고 큰 청소기 들고 다니면서 청소하는 게 불편했었거든요. 무선 청소기 쓰니까 완전 유레카예요. 먼지통 비우는 것도 버튼 한 개면 톡 하고 버려지고 드라이기엔 욕심이 있어도 청소기엔 욕심 없는 저였는데 매일매일 청소기 돌리면서 이거 고장나면 다른 거 사야지 하면서 매일매일 써주고 있어요. 그렇게 청소기도 돌리면서 관리를 해주고 있지만 선풍기를 돌려가며 뜨개질을 하는 경우에 저녁 뜨개질을 하고 잠들기 전에 거실 쪽 창가 쪽에 쓸려갔던 잔털들을 그대로 두고 잘 수가 없을 때 늦은 저녁에 청소기 돌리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고 정전기포를 한번 쓸어주고 잠자리에 들고 있어요. 특히나 봄에는 뜨개질을 해서 먼지가 생기겠지만 미세먼지들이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들어오고 해서 청소기 돌리고도 한 번씩 정전기포로 쓸어주기도 해요.
저희 집에 이제 소파가 있는데 소파 위쪽이나 아니면 TV 앞쪽에 이렇게 먼지들이 많이 쌓이더라고요. 이런 잔털들이. 특히나 저희 집 소파는 위에 그 헤드 부분이 이렇게 눕혀서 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눕혀져 있으니까 그 위에 먼지들이 싹 쌓이는 거예요. 그럴 때 이 정전기포 하나 뜯어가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닦아주면 먼지들이 거의 대부분 다 여기에 묻게 돼요. 그래서 물을 묻힌 수건으로 닦으니까 그 먼지들이 깨끗하게 안 닦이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이런 정전기포로 닦아주니까 아주 잘 닦여요. 그렇게도 손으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실제로는 얘는 이제 막대기에 끼워서 쓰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막대기도 있긴 해요. 그래서 막대기로 이 거실 이쪽 창가 쪽 쓸어줄 때는 막대기에 이거 딱 꽂아가지고 딱 쓸어서 바로 버리죠.
정전기 포는 브랜드는 그렇게 가리지 않는 편인데 스카치 브라이트 이 브랜드가 마트에서 1+1 행사를 좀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그때 이렇게 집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핸드크림이에요. 이거는 이제 제가 집에서 쓰고 있는 제품인데 의외로 뜨개를 하면 손이 좀 많이 건조해져요. 그래서 털실들이 부드러운 실도 만지겠지만 그렇지 않은 실들도 되게 많이 만지게 되거든요. 부드럽지 않다고 해서 좋지 않다는 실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그때 뜨려고 하는 편물에 맞춰서 뜨개를 하다 보면 거친 느낌의 실도 만질 때도 있는데 그럴 때는 더더욱 신경을 써서 핸드크림을 발라주려고 해요. 그리고 편물을 다 뜨고 이렇게 세탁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그 구정물들을 보게 되면은 핸드크림을 안 바를 수가 없어요. 생각보다 실들이 좀 더럽거든요. 어차피 편물이야 세탁해서 쓰는 거니까 실 자체는 더러워도 상관은 없잖아요. 그래서 실 만지고 나면 꼭 손을 씻고 그리고 이제 다른 거를 만지려고 하는데 그때마다 되도록이면 핸드크림을 발라주고 있어요. 손이 건조한 상태에서 좀 거친 실을 만지다 보니까 저는 특히 이렇게 오른손 니팅으로 하는 뜨개를 하거든요. 그럴 때는 검지에다 실을 잡아서 이렇게 감아 돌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검지 쪽이 많이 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이 건조하다 보니까 이렇게 피부 각질이 탁 일어나면서 그 각질이 일어난 그 벌어진 부분에 실이 이렇게 딱 감아 돌릴 때 딱 끼잖아요. 그러면 진짜 아파요. 진짜 너무 아파서 이렇게 약을 발라주면서 또 이렇게 뜨개를 하고 그래요. 그래서 약 발라놓고 바로 뜨개 하면 약이 다 실에 묻으니까 밴드 이렇게 감아서 또 뜨개 하면 밴드에 또 실이 걸려요. 그 경계선 부분에. 불편해도 아픈 게 싫으니까 이제 밴드 이렇게 붙여놓고 뜨개를 하는데 손이 건조해서 그렇게 될 수 있겠구나 좀 싶었어요. 그래서 전체 손에 안 바르더라도 적어도 실을 좀 많이 닿는 손가락, 특히 검지 이 부분은 좀 발라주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꼼꼼히 발라준 뒤로는 각질이 일어나는 상황은 아직은 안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작년 연말에 바늘이야기에서 실을 주문하면서 이게 사은품으로 핸드크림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이 핸드크림이 담아져서 오는 걸 보고 아, 진짜 이 회사는 깊게 생각하구나. 뜨개에 대해서 정말 깊게 생각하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됐어요. 솔직히 핸드크림도 뜨개쟁이들한테는 필수품인 것 같아요. 대신 핸드크림이 막 찐덕거리거나 이렇게 좀 그런 거를 바르면은 안 되죠. 왜냐면 실을 계속 만져야 되는데 손에 실들이 그러면 다 들러붙게 되잖아요. 그래서 발랐을 때 속은 좀 촉촉해지고 겉이 좀 부드러워지는 걸 써주는 게 좋아요. 근데 뭐든지 어떤 제품이든 상관은 없는데 손이 일단 수분 케어가 돼야 되고, 그리고 거의 모든 제품들이 다 이렇게 충분히 흡수시켜 놓고 나면 막 끈적거리는 그 느낌이 없긴 한데 이 바르고 나서 최대한 좀 꼼꼼히 흡수를 시키고 나서 뜨개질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 손에 정말 실들이 다 더덕더덕 붙게 될 거예요.
볼게요. 선풍기, 그 다음에 정전기포, 핸드크림까지는 제가 이거 콘텐츠를 찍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을 때 바로 딱 생각났던 이런 아이템이었거든요. 근데 좀 생각을 더 해보니까 진짜 제가 뜨개를 하는데 없어서는 안 될 게 있더라고요. 이제 그게 뭐냐면 재미있는 영상이에요.
뜨개를 할 때 저는 뜨개에만 집중해서 하지 않고요. 항상 영상을 틀어놓고 뜨개를 하는 편이에요. 대부분 TV를 틀어놓고 거실 소파에 앉아서 뜨개를 하는데 TV에서 재밌는 걸 안 할 때는 티빙이랑 넷플릭스로 원하는 영상을 따로 보고 그래요. 저희 집은 티빙이랑 넷플릭스를 이용 중이에요. 이것들 없는 제 뜨개의 삶은 의미가 없어요. 앙꼬 없는 찐빵이라고 할까요? 거의 티빙을 위주로 보는데 영상 추천을 해드려 보자면 요즘에 여행을 못 가니까 꽃할배, 꽃청춘, 신서유기, 삼시세끼를 이런 시리즈물을 주기적으로 봐주고 있고요. 그리고 뭉쳐야 시리즈도 엄청 좋아해요. 특히 뭉쳐야 뜬다 너무 재밌게 봤었고 뭉쳐야 뜬다를 보면 찬다 봐야 하잖아요. 그렇게 이어서 보는 거죠. 그리고 술꾼도시 여자들, 이건 짧지만 좀 강추해요. 그리고 티빙에는 TVN이랑 JTBC 프로그램이 거의 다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들 정주행하면서 보고 있어요. 티빙은 제가 결제해서 보는 거고 넷플릭스는 형부가 결제해서 서로 아이디 한 개씩 공유해서 보고 있어요. 예전에 넷플릭스를 제가 결제해서 보다가 어느 정도 보고 나니까 볼 게 없더라고요. 넷플릭스 영상들은 짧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티빙에 업로드 되지 않는 드라마라든지 그때그때 올라오는 영화들 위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영상들을 뜨개를 하면서 보다 보니까 한 번 봐서는 이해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보고 또 보고 하고 있어요. 거의 영상을 눈으로 보면서 귀로 듣는 두 가지 행동을 동시에 하지 않고 귀로만 듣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시 보더라도 새로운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런 플랫폼들의 가격이 인상된다는 소식이 들려와서 너무 슬퍼요.
그래서 말하다 보니까 재밌는 영상이 제일 중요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없으면 어떻게 뜨개 하나 싶어요, 진짜.
잔털이 날리는 걸 방지해주는 선풍기랑 잔털을 좀 쓸어주는 정전기포, 그리고 손을 보호해주는 핸드크림, 그리고 눈을 즐겁게 해주는 영상에 입까지 즐거워지는 음료와 간식이 더해지면 정말 뜨개를 주구장창 할 수 있게 돼요. 먹는 거를 뺐는데 먹는 거는 그냥 필수템이니까 바로 뺐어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건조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손도 건조하고 발 뒤꿈치도 건조해지고 해서 핸드크림 발라주는 거 잊지 말아야 되고요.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한 것 같아요. 틈틈이 물 마셔가면서 뜨게 해주세요. 특히나 저 아프고 나서는 물을 엄청 많이 마시거든요. 그래서 평소엔 2리터가 웬 말이에요. 요즘엔 하루에는 3리터는 마시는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집 밖을 나가면 물을 좀 많이 마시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집 뜨개 하느라고 그냥 물 마시는 걸 잊어먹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진짜 아프고 나서 좀 몸에 수분을 많이 뺏겨서 그런지 아니면은 몸이 이제는 너 물 좀 마셔 이렇게 신호를 보내주는 건지 물이 정말 마시고 싶어서 마시거든요. 근데 물 좀 마시고 나니까 몸의 회복 속도도 더 빨라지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 마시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 즐거운 뜨개 하자고요. 여러분들은 뜨개질 할 때 뭐가 꼭 필요하세요? 댓글에 알려주시면 저도 한번 챙겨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